우리 회사는 7월 31일 인도네시아 전력공사의 임직원들을 나주 본사로 초청해 우리 회사의 우수한 기술력을 소개했습니다. 우리 회사 본사를 방문한 주요 인사는 인도네시아 전력공사의 UFMS 무인 변전소 담당인 아구스 트리수산토와 스마트 그리드 담당인 데덴을 비롯한 담당 직원 등 4명으로 이번 방문은 한국 전력계통에 적용된 에너지 ICT 솔루션 벤치마킹을 위한 현장 방문의 일환으로 추진됐습니다. 이날 김장현 사장과 경영진은 방문단에게 우리 회사 및 한국 전력계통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같은 날 실무자들을 통해 우리 회사의 솔루션과 적용 사례 및 활용 방안을 공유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장현 사장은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전력 협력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에 감사하다며 기존에 수행하고 있는 사업뿐만 아니라 향후 추진하게 될 많은 사업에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 인도네시아 전력산업 발전의 초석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우리 회사는 인도네시아 완푸 및 땅까무스 지역에 발전소 원격 모니터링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해 2022년 11월 인도네시아 전력공사의 전력 ICT 사업 참여 및 제안을 요청받았으며 2023년 12월 인도네시아 중부발전 찌레본투 화력발전소 모니터링 사업 수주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